일 의 눈이 나올 때까지 한 개의 주사위를 계속 던지는 시행에서 주사위를 던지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면 x의 확률 질량 함수 어, p x는 x가 a 곱하기 b의 x제곱이다. 십에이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자, 예를 들어 보면요. X가 삼일 확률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건 뭐냐면 일의 눈이 세 번째에 나와야 돼요. 일의 눈이 나올 때까지 던진 횟수이기 때문에 일의 눈이 세 번째에 나와야 된다는 건 그 첫 번째, 두 번째 시행에서는 일의 눈이 나오면 안 되고 이 세 번째에서 일의 눈이 나와야 됩니다. 그럼 일의 눈이 나오지 않을 확률은 육분의 오. 두 번째도 안 나와야 되니까 육분의 오, 세 번째 일의 눈 나올 확률이 육분의 일. 그래서 이거를 곱한 값이 돼요. 그래서 육분의 일 곱하기 육분의 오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요. 여기가 x번 나오면요. 그 다음에 요건 한 번 나오고 나머지는 다 육분의 오가 나오면 되니까 육분의 일 곱하기 육분의 오에 여기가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돼요. 이 식을 써보면 다시 써보면 육분의 일 곱하기 육분의 오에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. 근데 여기가 지금 여기 a 곱하기 b의 x제곱이라고 되어 있죠. 여기가 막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이 마이너스 일은 따로 써줘야 됩니다. 육분의 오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오분의 육이에요. 그래서 이걸 육분의 일 곱하기 요거 마이너스 일 제곱한 오분의 일, 육 이렇게 따로 써주면 육분의 오의 x제곱 이렇게 돼서 육 약분되면은 오분의 일 곱하기 육분의 오의 x제곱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a 값이 오분의 일, b 값이 육분의 오가 되겠습니다. 십에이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요. 오분의 일에 십 곱하면 이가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